아이고. 여기 오는데 아주 돌고 돌아서 왔어요. 도킹 텐트를 갖고 왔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못 칠 것 같아요. 저녁에도 강풍이 분다고 그래서 그냥 스텔스 차박을 해야 될 것 같아. 짐이 한가득입니다. 지금 뭐 할 게 많아. 오늘 작업할 게. 어우, 바람. 오늘 제 머리가 완전히 자연인 머리예요. 다 아무것도 안 돼. 카메라도 넘어가겠어. 와, 강풍이야, 강풍. 완전히. 아우. 밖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후방 텐트 딱 치고 그 밑에서 세팅을 하고 그렇게 세팅 준비를 하는데 밖에 있지를 못해 지금. 차 안이 지금 난장판이에요. <laughs> 보실래요? 난장판이야, 난장판 지금. 오늘 화로대도 가져왔는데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 이렇게 황당해질 경우가 생길 줄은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밖에서 세팅해야 될 그 이제 용품들이 다 차 안에 있어가지고 차 안이 지금 미어 터져, 미어 터져. 이럴 때는 큰 차 있잖아요. 카라반 그런 게 좀 부럽긴 해. 내 자신도 지금 정리를 못 하겠어요. 정신이 홀딱 나갔어 지금. 와, 저기 옆에 보는 여성분이 둘이 왔는데 어제 오셨나봐. 완전히 어제 오셨으면 진짜 고생 많이 하셨겠다. 비가 많이 와가지고 제품들이 다 지금 엉망진창이 된 것 같아. 아이고, 남 걱정할 때가 아니야. 지금 내 코가 석자야 지금. 이렇게 변수가 생겨버렸잖아요. 계획이 완전히 틀어졌잖아. 응? 밖에서 생활을 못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머리를 막 굴려야 되는데 회로가 안 돌아가요 지금. 아유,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 지금 <laughs> 카메라 촬영 거치대도 어디 있는지 몰라. 어우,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우리 편 창도 잘 안 닫혀요.
저희 막내한테 전화했더니 다른 지역도 좀 그런 것 같아요. 오늘 날씨들이 조금 좀 성이 나 있나 봐. 이번 저기처럼 이 날씨 지나고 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겨울이 시작될 것 같아요. 또 이제 겨울 대비를 해야죠. 겨울에 스텔스 차박을 할 경우에는 여기다 이제 차에다 화목난로 조금해요. 손 요만해. 한 줌? <laughs> 되게 조금해. 그거 이제 놓고 즐기거든요. 조금 우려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차 안에서 그 화목난로 어떻게 저기 하느냐 그러는데, 저도 이제 오랫동안 캠핑 생활을 하면서 난로를 많이 다뤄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기 전 한 두 시간, 한두 시간 전에 꺼버려요. 꺼버리고 제가 항상 여기 차 안에만 있을 때 쓰니까는 그렇게 염려 안 하시고 댓글로 뭐 이렇게 좀 악플을 안 <laughs> 달아주셨으면 좋겠어. <laughs> 작년에도 제가 잘 썼거든요. <laughs> 옆에 이제 소화기도 제가 갖다 놓고 그러기 때문에 염려 안 하셔도 돼요. 밖에 나가질 못하니까는 <laughs> 할 일이 없어. 응? 할 일이 지금. 이번에 이제 겨울 대비로 준비를 좀 해봤는데, 이런 부분은 또 다시 바꿔야 되겠다. 응? 그렇게 보이네요. 그래서 겨울에는 최대한 간단하게 다니려고요. 맨날 간단간단 하면서 간단하질 않아. 오늘 밤에는 날씨가 좀 추울 것 같아요. 방풍 커튼을 한번 쳐보고 잘까 그렇게도 생각 중이에요. 이게 장비가 없으시면은 영하 막 10도 이하로 내려가고 그러면은 캠핑을 조금 접으시는 게 나아요.
밤이 되니까 바람이 더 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이 우레탄 창이 자꾸 차 안으로 들어와. 걷어야 되겠어요.
밤새 강풍에 아우 막 차가 흔들흔들거리고 비도 오고 아유 뭐 3종 세트를 겪으면서 잤더니 잠을 잔 건지 꿈을 꾼 건지 <laughs> 얼굴까지 퉁퉁 부었어. 저도 이제 너무 피곤해서 한숨 자야 되겠더라고. 잠깐 눈 붙인다고 <laughs> 잔 게 눈 떠보니까 10시야 10시. 아이 그래가지고 그 시간에 일어나서 뭐해. 세수만 하고 그냥 다시 들어 누워서 지금 일어났어요. 지금 이제 7시 다 돼갔거든. 실신님 저분 아침 일찍 드시는데 배고프실 거예요. <laughs> 아이스박스를 놓고 오셨대요. 그래서 저 집에 먹을 게 아무것도 없어. <laughs> 시장하셨을 것 같아. 어제 이제 좀 바람도 불고 좀 쌀쌀해진 것 같아서 방풍 커튼을 치고 잤거든요. 지금 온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또 한번 체크해 보려고. 지금 이 안이 19.7이에요. 밖에는 또 몇 도인지 좀 알아봐야 되겠어요. 이거 <laughs> 체크하는 재미도 꽤 있는데요. 그래도 이 커튼 치고 자니까 무시동 히터 안 틀어도 잘 잤어.
저 시계는 고장났어요. 제가 맞출 줄을 몰라서 안 되는 것 같아. 커튼 밖에는 15도, 한 제가 온도계를 10분 정도 놔뒀어요. 한 지금 15도네요. 날이 좀 추워지니까 커튼 안 하고 밖에 온도 차이가 더 나는 것 같아요. 세 번째 방풍 커튼을 사용하면서 온도 체크를 해봤거든요. 날씨가 추워지면은 방풍 커튼 안 하고 차 안 하고 이 온도 차이가 더 심하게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방풍 커튼이 확실히 효과는 있어요. 밖에를 한번 내다봐야 되겠다. 어우, 어제는 진짜, 어이구, 바람이 엄청 부네. 어휴, 살아 계시나 모르겠다. 오늘은 날씨가 추워. 밖에 바람도 아직 많이 불고 날도 또 비가 올 것 같아요. 흐리네. 이제 제대로 겨울이 오려나? 차박이나 캠핑을 나오면은 언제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몰라요. 응? 저라고, 어? 어제 이런 사단이 날 줄 알았나? 그거에 관한 뭐 대비도 하고 그러긴 하는데, 어제 같은 날씨는 그냥 그렇게 생각은 안 했어. 그 정도로는. 비도 그치고 날씨도 갠다고 그래서 후방 텐트 치고 밑에서 세팅 해가지고 실시님이 도와주신다고 멀리서 오셨는데 대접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아우, 아무것도 못했어. 아무것도. 실시님은 <laughs> 살아 계시나 전화해드려봤더니 어제 그렇게 낮잠 자러 들어가셨다가 어제 10시쯤 계셨대요. 그래가지고 그 시간부터 지금 아침까지 영화 보고 계셨대. 실시님이 아이스박스를 놓고 오셔서 먹을 게 없으니까 아침에, 저는 아침을 안 먹거든요. 근데 실시님은 꼭 드셔. 오뎅국을 끓여드리려고. 어우, 추워.
야, 나오니까 춥네.
응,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추워. 밖에서 아무것도 못해.
근데 차에 있으니까 안 춥던데.
응, 응.
요만큼 거리를 요거 높이로.
형상을 짜자고?
그래, 다리를 접어서 놓으면은 밑에 바닥이고, 피면은 뭐,
이런저런 얘기 하느라고 죽이 돼버렸어. <laughs> 그래도 먹어야지, 어떡해.
이런,
이 시간에 저는 뭘 안 먹거든요. 아, 지금 안 먹혀, 지금. <laughs> 근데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될 것 같아. 이 시간에 제 위는 쉬고 있는 시간이야. 꼭 아침을 먹어야 돼요? 응? 응?
먹어야지. 아침을 안 먹으면 어째요?
아우, 이제 나이도 있으니까 하루에 두 개만 먹어도 살아. 아유, 차박이나 캠핑이나 뭐 다른 것도 그러지만은 항상 주제는 똑같아.
익었네.
우리 계속 차박에 관한 얘기만 하잖아. <laughs> 계속 뭐 어떻게, 이건 어떻게 할까, 저건 어떻게 할까, 그 얘기야.
이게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응.
계속 변화를 조금씩 주면서 하게 되더라고요.
응, 응, 응. 그렇지. 그 맛에 하는 거죠. 재밌잖아, 그리고. 응? 저도 수시로 소품 같은 것도 바꾸는 게 어느 때는 이것도 보고 어느 때는 이것도 보고 이게 재밌어. 어제 이제 연통 거치대를 실시님이 만들어 주셨거든요.
제가 어깨가 아파가지고 <laughs> 만들어 주셨어. 이거를 한번 완성은 안 됐는데 또 보충해야 될 게 있어요. 나무 판재에다가 요거 연통 거치대 팔잖아요. 이거 제 거 이제 백커트리 게 하나 있어가지고 요걸로 했어요. 그래서 이 구멍은 제가 쓸 그 화목난로 사이즈가 60이에요. 60mm. 그래서 60mm보다 조금 더 크게 잘랐었거든요. 이 가에는 이제 열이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함석으로 된 바람막이 큰 거예요. 사이즈 큰 거를 이렇게 겉으로 막으면 돼. 그러면 열이 전달이 안 돼요. 메세타에서 나온 건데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 이렇게 불을 피울 게 아니어서 제대로 되나 요것만 한번 넣어 보려고요. 그래서 요거 이제 길이도 맞춰 봐야 돼. 이게 이제 좀 짧잖아요. 그럼 얘를 피면 돼요. 이게 주름관이거든요. 오늘은 이제 불은 필 거 아니고 한번 설치해 본 거거든요. 요렇게 했는데 해보니까는 다시 보강을 해야 될 게 또 생겼어요. 또 깔끔쟁이 실씨님 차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얼마나 깔끔하게 쓰시는지 아주 그냥 빛이 납니다. 빛이 나. 밑에는 어떻게 만드셨습니까? 아, 여기 있다. 이렇게 침대를 만드셔가지고 직접 만드셔가지고 밑에는 이렇게 수납도 엄청 깔끔하셔요. 저기 수납장도 이번에 새로 만드셨대요. 다들 보이게 <laughs> 이렇게 만드셨대요, 직접. 저기도 이제 앞으로 쏟아지니까 좀 보강을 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도 잘 만드셨어. 워낙 손재주가 좋으셔가지고. 또 제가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 요구르트 아줌마들이 쓰던, 예전에 쓰던 요구르트 가방이거든요. 세상에 이걸 갖다가, 응? 여기다 이렇게 수납을 해가지고 다니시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마루식으로 돼 있어서. 맞아요.
그렇지. 이렇게 보시면은 위에서도 하나씩 이렇게 열 수 있게 수납을 이런 식으로.
예. 예.
그러면 기지.
잘만 꾸며놓으면은 카니발이 진짜 쓸모 있어요. 크기도 그렇고. 아, 카니발 진짜 스타렉스보다 더 넓은 것 같아. 와, 진짜 넓다. 저는 이제 강풍과 밤새 싸웠는데, 아니, 싸운 게 아니지. 강풍에 시달린 거지. <laughs> 시달리고 이제 그래도 시시님이 이거저거 도와주셔가지고 아주 감사해요. 어제 막 바람 불고 비 오고 막 엄청 그랬는데 혼자 있었으면 조금 좀 그랬을 건데 다행히 이제 실씨님이 계셔가지고 제가 마음 놓고 하룻밤 보낸 것 같아요.
감사하죠.
이 자바라 연통이 무시동 히터 그 연결관이거든요. 근데 저걸 이용을 해가지고 다시 또 만들어 주신대요.
머리는 쓰라고 달려있는 게 딱 맞네요. 머리를 굴리니까 이렇게 아이디어가 나오네요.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깝깝했거든요. 그래서 함석으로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했더니 세상에 저 연통 배관이 또 이렇게 활용을 하네. 모든 게 깔끔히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공부를 우리가 이렇게 했으면은 여기에 없을 것 같아. 응? <laughs> 그쵸?
S대 갔어요.
S대 뿐이겠어요? 하버드도 갔지?
그렇지.
응? 아, 진짜.
차박 이게 뭐라고 이 지랄을 하고 있는지.
이게 차박, 진짜 차박 이게 뭐라고. 곳곳에 이제 피스로 마감 처리하고 있어요. 완성된 거죠? 집에 가서 제가 은박지로 마무리만 하면 되죠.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화목난로 받침대 완성해가지고 이제 집에 가게 돼서 개운하네요.
이 판은 무시동 히터 온풍관이거든요. 그게 이제 동그랗잖아요. 그래서 반으로 잘라서 폈어요. 못으로 박았어요. 군데군데 이제 벌어지지 않게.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난로 뭐 보일러 연통 마감용이에요. 그래서 겉에다가 이제 붙이려고요. 좀 제대로 해서 써보자 해서 다시 거치대를 만들게 됐어요. 나무 쪽은 내가 안 하려고 뭐 다른 거를 좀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이렇게 이제 완성했어요. 여기는 차 안쪽, 이쪽은, 그리고 이쪽은 차 밖. 그렇게 멋지지는 않아도 <laughs> 이것만 해도 저는 감사한데요. 난로를 피울 날씨만 되면은 잽싸게 써야죠. 그래도 시시님이 도와주셔가지고 빨리 완성을 했네요.
원목 남은 부분은 이렇게 스티커로 붙였어요. 그냥 한번 멋 좀 내본 거예요.
산 거의 꼭대기쯤에 올라왔는데 옹달샘이 있어요. 이 옹달샘 보면 어릴 때 생각나는데 여기 산 위쪽은 겨울이네요. 겨울.